안녕하십니까. 삼월 삼 주차 경제주평 조우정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와 남유럽 재정위기로 인한 경기 침체에도 독일 중소기업의 경기 하락폭은 대기업보다 크게 낮아 대중소기업 간 경기가 역전되었습니다. 특히 기술과 수출 중심의 독일 중소기업들은 글로벌 금융위기에도 여타 선진국 대비 빠른 경기 회복을 이끈 주역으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삼 위를 차지하는 독일 히든 챔피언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약 오백여 개에서 최근에는 천오백 개로 늘어났는데 이 중에서 중소기업이 천삼백오십 개에 이릅니다. 이들은 독일의 제조업과 수출 부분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독일 중소기업의 경쟁력 평가를 통해 중소기업의 경쟁력 제고 방안과 국내 대중소기업 간 동반 성장을 위한 시사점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이클 포터의 다이아몬드 모델을 세계 시장 환경까지 고려한 더블 다이아몬드 모델로 독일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분석해 본 결과 이들은 요소 조건으로 효율적 알앤디와 인력 공급 체계, 수요 조건으로 niche market 공략과 네트워크 조성, 관련 산업으로 클러스터의 발달, 그리고 경영 여건으로는 전문화된 가족기업의 유지를 통해 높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첫째, 요소 조건으로서 독일 중소기업은 알앤디 투자 비중이 높고 기업이 활용 가능한 효율적 혁신 시스템을 잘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기준 독일 중소기업의 매출액 중 연구개발 투자비는 삼 점 육 퍼센트로 대기업의 삼 점 일 퍼센트보다 높고 특히 히든 챔피언들은 매출액의 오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투자합니다. 또한 세계 삼 위로 잘 구축된 산학연 협력 시스템은 중소기업의 기술 수준과 혁신을 효율적으로 증대시킵니다. 이로 인해 독일 중소기업의 다국적 특허권 등록수는 이만 천구백십육 개로 일본 만 천사백구십오 개, 영국 만 천칠백삼십일 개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한편 글로벌 금융위기로 인한 경기 침체에도 정부가 기술혁신 지원 정책을 통해 중소기업의 연구개발과 혁신을 지속적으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 두 번째 요소 조건으로 독특한 도제 시스템과 현장 실습이 강화된 직업교육 체제가 독일 중소기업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꾸준히 공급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우리나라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후기 중등과정 학생의 약 이십칠 퍼센트가 직업학교에 다니며 직업교육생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소기업에서 훈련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과 학교에서 함께 이루어지는 독일의 듀얼 직업교육 시스템은 교육에서 일자리로 가는 전환 비용을 감소시켜 청년 실업률을 낮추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셋째, 수요 조건으로 독일 중소기업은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세계적 niche market을 확보하였고 세계화에도 성공하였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 따르면 독일은 이백삼십이 개 세부 수출 시장 부분 중 총 백사십이 개 부분에서 세계 탑쓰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는 중국 백칠 개, 미국 구십칠 개, 일본 오십 개에 비해 많고 독일의 높은 수출 경쟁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독일 중소기업들이 기술 중심 전략으로 세계 niche market과 비투비 시장에 집중하면서 수출 기업화했고 해외 시장 개발 시에도 네트워크 조성 등으로 운영의 효율성까지 극대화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독일의 수출 중소기업은 삼십오만 삼천 개로 미국 이십삼만 팔천 개, 한국 칠만 구천 개에 비해 두 배 이상 많습니다. 또한 전체 중소기업 중 수출 중소기업 비중도 독일은 십일 점 일 퍼센트로 미국 사 퍼센트, 한국 이 점 육 퍼센트에 비해 중소기업의 세계화 수준이 매우 앞서 있습니다. 넷째, 연관산업으로 지역 중심의 클러스터 조성이 연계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이끌면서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킵니다. 독일의 히든 챔피언들은 지역 산업별로 특화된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최근에는 기존 클러스터 이외에도 첨단 산업인 바이오, 태양광, 실리콘, 의료공학 및 유기공학 등의 클러스터가 추가로 조성되어 중소기업과 대학의 연구개발이 활발히 진행되면서 첨단 산업의 경쟁력도 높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영 여건으로 역사가 오래되고 전문화된 가족기업 형태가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더욱 높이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독일 중소기업의 구십칠 점 삼 퍼센트가 가족기업입니다. 특히 독일 가족기업들은 기타 선진국 대비 전문 경영인의 영입 비율이 훨씬 높게 조사되는데, 이는 기업의 높은 경영 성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가족기업들은 금번 금융위기 극복 과정에서도 직원, 공급자 및 지역사회 등 이해관계자와의 높은 신뢰를 바탕으로 일반 기업보다 타격을 덜 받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낮은 연구개발 효율성, 연구 인력 및 숙련직의 부족, 세계화 지연 등은 국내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낮추는 요인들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대중소기업 간 동반 성장으로 나아가며 국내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첫째, 중소기업과 학계 그리고 연구기관의 협력을 보다 강화하여 알앤디 효율성을 제고시켜야 합니다. 최근 산학연 연구개발에 참여하는 중소기업이 축소되고 있고, 국내에는 중소기업의 기술개발을 특화하여 지원하는 연구기관도 부재한 만큼 산학연 협력 수준을 제고할 수 있는 방안이 모색되어야 합니다. 둘째, 기술을 갖춘 중소기업이 인력을 양성할 수 있는 직업교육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기술력이 높은 강소기업으로 선정되면 인력 양성 인증제 등을 도입하여 중소기업을 직업교육 현장으로 발전시킴으로써 중소기업의 인력 부족난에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중소기업의 글로벌화는 역내 시장 중심의 신규 수출시장 확보와 중장기적 관점에서 해외 네트워크까지 조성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해야 합니다. 국내 중소기업의 글로벌화가 수출시장 확보를 넘어서 네트워크 조성, 해외 투자 등 해외 협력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유럽 집행위원회에 따르면 해외 판매뿐만 아니라 협력 등 폭넓은 중소기업의 세계화가 경쟁력을 더욱 높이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넷째, 경영자들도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기술 개발과 혁신을 통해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기업가 정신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한편 전문 경영인을 영입한 가족기업의 경영 성과가 가장 높게 나타난 만큼 국내 중소기업의 가업 승계와 더불어 전문 경영인을 통한 전문화도 함께 시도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중소기업이 세계 일 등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는 bottom-up 방식의 체계적이고 집중화된 중소기업 정책이 필요합니다. 한국형 중-, 강소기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개발 혁신, 인력 양성, 글로벌화, 자금 지원 측면에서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체계적이고 집중화된 정책 지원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삼월 삼 주차 경제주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